2019년 10월 24일 밤 10시 29분입니다. 경향신문에 이런 광고가 나왔습니다. 전면 광고입니다. 여기 보면은 일양약품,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이제 광고를 합니다. 전면 광고입니다. 전면 광고인데 광고 카피가요. 지구력과 전립선, 나이 못 속이는 남자의 고민, 30일간 무료로 먹어보세요. 소변을 시원하게 콸콸 느낌표, 중년의 신체를 더 힘차게 느낌표. 그 다음 그 옆에는 이렇게 건강한 팔을 이렇게 돌리면서 달리기 하고 있는 장면에 활력이라고 하는 말을 넣어놨고, 그 다음에 반대편에는 남성분의 소변이 정말 그 굵은 호수에서 나오는 물처럼 쫙 쏟아져 나오는 이미지를 묘사를 해놓고 콸콸이라고 이렇게 해놓고 100% 불만족 시 환불해준다. 낮은 지구력, 잔뇨감, 잦은 배뇨, 체력 저하에 효과가 있다. 지구력, 전립선, 에너지, 충전 이렇게 해놨습니다. 1+1 추가 정정 이렇게 광고 카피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제가 썸네일로 표지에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자, 뭐 실제로 제가 고발이 하겠습니까만은 영상에서나마 저는 이 광고를 고발합니다. 그리고 이 광고를 게재한 신문사를 고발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여기 남자의 신체, 건강한 신체, 근육이 나온 신체를 탁 부각을 시켜놓고, 그 다음 반대편에는 더 노골적으로 남자의 성기에서 굵은 물줄기에 소변이 튀어나오는 것을 묘사해놓고 만족시켜주겠다 이렇게 해놨거든요. 자, 이걸 제가 무슨 명목으로 고발을 하냐면은 남자의 성을 상품화해놨다. 남자의 섹스 심볼을 부각을 시켜놨다. 이렇게 해서 제가 성인지 감수성에 따라서 나는 같은 남성으로서 심각한 모욕을 받았다, 모욕감을 느꼈다라는 명목으로 제가 이 광고와 광고를 게재한 신문사를 고발하려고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웃긴 소리 하지 말라고요. 지금 이 여성계에서 보이는 그런 어떤 굉장히 오버하는 민감한 현상들에 비한다면 이건 당연히 고발감이죠. 제가 <clears throat> 아까 영상에서 제가 찍은 말했는데 100분 토론 중에서 홍준표 씨가 자기 와이프에 대해서 우리 각시, 우리 각시 이렇게 표현하니까 거기에 있는 그 방청객 질문자가 왜 각시라는 말을 자꾸 쓰냐 이런 말까지 따지고 들더라고요.
참 너무 가도 너무 갔죠. 각시라 하지 그럼 뭐라 합니까? 각시라고 하지 뭐라고 합니까? 전번에 어떤 그 여대의 강사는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나는 여대 교정을 거닐 때 <clears throat> 고개를 숙이고 다닌다. 아예 주변을 안 돌아본다. 괜히 잘못 봤다가 또 뭐 시선 강간이니 뭐니 하면서 트집 잡을까봐 그렇게 하고 다닌다고 하니까 그 글 자체도 그 여학생들이 발견하고서는 그 글 자체도 이거는 이미 뭐 양성평등 무시된 여자들을 뭐 어떻게 하고 있는 그렇다 이렇게 하면서 학교 본부 측에다가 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고 그랬거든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자들은 아랫도리를 떼내고 살아야 되나요? 그러니까 이런 광고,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볼게요. 여기에 여자의 어떤 섹슈얼한 모습, 뭐 가슴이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엉덩이라고 할 수도 있고 좋습니다. 부위 따라서 그걸 딱 부각시켜 놓고 반대편에는 여자분이 이렇게 앉아 있는 거죠. 소변 보는 자세로 앉아 있고 거기서 물줄기가 팍 쏟아져 나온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각만 해도 민망하죠. 근데 어쨌든 지금 여기 실제로 남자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있어요. 양복 입은 남자의 성기 부분에서 물줄기가, 굵은 물줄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물줄기가 쏟아져 나오려면 성기가 얼마나 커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논리라면 여자분이 이렇게 뭐 길에 앉아있는 자세를 취한 그 이미지에서 그 부위에서 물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오는 그런 것도 촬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뭐 이건 좋다 말이지. 여성들에게, 중년의 여성들에게 좋다, 활기를 준다, 뭐 회춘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한다면 당장 난리가 날 겁니다. 당장 난리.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 좀 균형감을 가지자. 또는 뭐 특히 요즘 보면은 차별금지법 있잖아요. 차별하지 말라는 말로 상대방 사람들의 자유를 옥죄고 자유할 수 있는 권한을 차별을 해버려요. 희한한 법이죠. 그런 세상이 지금 되어가고 있어가지고 저라도 <laughs> 이런 영상으로 브레이크를 한번 걸어보자고, 또 여성들도 제발 좀 이성적으로 좀 생각 좀 하라 라는 의미에서 이 광고 보면서 제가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